우리의 신앙생활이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얻은 구원의 삶을 사는 것이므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감사하며 사는 삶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믿는 자들이 이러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복음 전도자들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여 구원을 얻게 하시고 구원 얻는 자들을 교회로 모이게 하십니다. 그리고 교회는 신앙 공동체 안으로 들어온 믿는 신자들에게 신앙을 교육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인데, 이러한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므로 걸어가고 의로운 삶을 이루기 위해 열심을 내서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하나님이 교회의 일꾼들을 세워서 성도들이 이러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돕고 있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 안에 하나님이 여러 직책과 직분을 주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직책의 직분을 수행하는 일을 생명나무를 심고 물을 주고 가꾸는 일과 자라게 하시는 일에 대하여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교회의 신자들의 신앙을 자라게 하시는 일에 교회의 여러 손길, 곧 직분자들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은사를 허락하셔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우리의 신앙을 건축물에 비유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더욱 신앙생활에 힘을 얻어 천국 소망을 가지고 달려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첫째, 신앙의 건축물은 오직 그리스도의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본문 10, 11절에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지혜로운 건축자란 건축물의 전체 구조와 그 재료와 시공 절차에 이르기까지 잘 알고 있는 숙련된 건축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자신이 지혜로운 건축자라고 하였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받은 은혜를 따라 교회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지혜로운 건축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집을 세우는 지혜로운 건축자였다 이 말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세우려는 하나님의 경륜을 잘 아는 숙련된 건축자로서 고린도에 맨 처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위한 좋은 터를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인 하나님의 지혜로 고린도 교회의 기초를 놓는 사실과 더불어 자신이 이 일을 훌륭하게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사실 다른 사람이 닦아놓은 터 위에는 자신의 교회를 세우려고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다른 전도자들을 위해 자신의 터를 닦아 다른 사람, 곧 아볼로와 같은 이에게 기꺼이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고 그곳에 머물며 목회자로서 자신이 전도한 성도들을 양육하며 그곳에 머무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떠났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고린도 교회, 자신이 세운 교회를 떠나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하나님께 받은 은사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곳으로 떠나야 했고, 아볼로와 같이 한 곳에 머물면서 조목조목 말씀을 잘 가르치는 은사를 받은 아볼로에게 넘겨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터를 닦아두는 복음사역을 하였고, 아볼로는 그 닦아둔 터 위에 신앙의 건축물을 세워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성도들의 신앙을 위해 바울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는 실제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터를 닦았고 그가 세운 터 위에 그 후임이었던 아볼로가 건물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놓은 기초 위에 건물을 짓는 역할을 하는 다른 사역자들은 이미 정해진 토대와 설계도에 따라 어떤 재료를 사용해 건축물을 세워야 할지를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토대를 놓아서도 안 되고 이미 놓여진 토대를 변질시키는 어떤 시도를 하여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건축물로 말하자면 그리스도의 복음 진리로 그 토대, 곧 기초를 놓았습니다. 그 기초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바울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쌓아놓은 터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쌓아놓은 이 토대 위에 성도들을 잘 양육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선 건강한 교회로 신앙의 건축물을 세워 나가야 한다는 말씀이라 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를 떠난 다른 교훈이나 다른 종교의 가르침으로 닦은 터를, 기초를 놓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건물은 그 기초가 가장 중요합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집이 바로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건축물이 바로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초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초는, 우리의 신앙은 어디에 터 위에 세워져야 하냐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 바로 유일하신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터, 우리 신앙의 터는 바울이 스스로 닦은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통하여 닦으신 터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어떤 인물이나 사상, 교리, 철학이 곧 교회 신앙의 기초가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떠나면 우리의 교회나 신앙은 참된 교회, 참된 믿음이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교회나 신앙은 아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의 건축물, 곧 교회나 신앙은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우리의 신앙이 세워지고 우리의 신앙이 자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신앙의 건축물도 반드시 준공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본문 12, 13절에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떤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그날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하셔 심판하시는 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각자가 자기가 행한 행위대로 보응키 위한 불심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어 그 각자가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불심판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터 위에 집을 지을 것인데 그 재료가 무엇이냐에 따라 그 공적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봄에 씨를 심고 그 씨앗이 잘 자라도록 가꾸고 가을에 추수하는 것과 같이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굳건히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짓고 재료를 준비하여 잘 지어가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결국 우리의 심판이 있을 때 그때 그 결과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했느냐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그 심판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신앙의 건축물을 지을 때 어떤 재료를 사용했느냐입니다. 본문에는 두 가지의 재료를 말하고 있습니다. 두 종류의 재료 말입니다. 하나는 금, 은, 보석인데 이는 값비싸고 견고한 것으로 순수하고 변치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지혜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는 참된 전도자에 의하여 전파된 바른 교리, 곧 교회 사역자의 바른 가르침으로 세워진 바른 신앙의 건축물로 반석 위에 지어진 집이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나무 풀 집으로 지어진 것으로 값싸고 허술한 재료로 몸이 건조하고 일시적인 것으로 종국에는 심판 때에 불타 없어질 세상의 지혜에서 비롯된 거짓된 교리, 가르침을 말하는 것으로 이 세상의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모래 위에 지어진 집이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신앙을 하였는지 그 준공검사, 곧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그리스도의 터 위에 신앙의 건축물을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금이나 은이나 보석과 같이 영원한 하나님의 지혜인 바른 교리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곧 신앙의 건축물을 세우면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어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 수고를 인정받아 상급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세상의 지혜인 거짓된 교리, 거짓된 가르침으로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 자신은 구원을 받지만 그 수고에 대하여는 인정하지 못하고 도리어 해를 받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믿음과 은혜로 얻지만 상급은 각자의 삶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천국에 가게 되었으니 끝이라고 쉽게 생각하지만 우리의 신앙이 어떠했느냐에 따라 주 그리스도께서 재림으로 심판하실 때 상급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때가 바로 우리의 신앙의 건축물로 보자면 준공검사를 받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준공검사는 하나님의 불심판을 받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신앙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구원을 얻는 사람들은 분명 하나님께서 그를 천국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구원 얻은 신자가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이 천국에 가기 때문에 심판을 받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구원 얻은 신자가 아무렇게나 살게 되면 그것은 잘못된 신앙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때 내려지는 심판이 불심판입니다. 이러한 신앙은 바로 어린아이 같은 신앙으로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물론 누구든지 불신자든 신자든 심판을 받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누구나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서 각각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10절에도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믿든지 믿지 않든지 심판대 앞에 다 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입으로 고백하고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에 대한 하나님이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서 그 신앙의 진실성 여부를 검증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 건축물에 대한 준공검사와도 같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건물을 지으면 그것으로 다 끝난 것이 아니라 반드시 관청에 가서 준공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아무리 건축물을 잘 지어도 법대로 짓지 아니하면 그 건물은 사용할 수 없게 되듯이 우리의 신앙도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이 그 공적을 시험하여 잘못된 것은 다 태워버릴 것이므로 불시험을 통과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자가 행한 모든 공적이 다 불타버리면 상급은 사라지고 겨우 구원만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관한 것이고, 상급은 우리가 행하는 그 행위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면 그때 우리 믿는 자들은 구원을 얻기 때문에 천국은 가나 상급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건축물을 다 짓게 되면 준공검사를 받는 것처럼 반드시 그곳으로 판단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 말씀대로 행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신앙의 건축물도 새로 세워진 공적에 따라 상을 받습니다. 본문 14, 15절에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지금 그리스도의 마지막 심판은 성도에게는 이미 천국에 다 이를 자들로서 불신자들과 구분되어 그 공적을 따라서 심판하는 불심판이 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얻은 구원과는 다른 상급에 대한 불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심판은 구원을 얻느냐 못 얻느냐 대한 심판이 아니라 상급에 대한 심판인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공적을 두 가지로 말하였는데, 하나는 금이나 은 그리고 보석으로 지은 건축물로 그리스도의 터 위에 튼튼하게 지어졌으므로 불타지 않을 것이며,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지은 건축물은 다 불타버리고 그 터만 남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지은 건축물은 불심판을 견디지 못하여 다 타버릴 것이므로 주님의 칭찬이나 상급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이 어떤 신앙을 하여야 하나님의 칭찬과 큰 상급을 받는 복이 있을까요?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삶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산상설교에서 말씀하시기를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는데 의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때문에 박해받는 자가 하늘에서 가장 큰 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박해받는 것이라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뒤를 쫓는 그런 제자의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리스도와 같은 삶, 그리스도를 뒤쫓는 제자된 삶을 살 때 가장 하늘에서는 큰 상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위한 삶은 어떤 삶입니까? 그것은 성경이 말하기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를 위해 사는 삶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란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 자아와 정과 욕심을 버리고 부인하는 것인데, 이런 삶은 십자가에 못 박은 것과 같은 고통의 과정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아주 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자신을 죽이고 희생하는 삶을 말합니다. 당시 제자들은 예수가 십자가를 지고 처형장까지 가서 못 박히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주신 당신이 당한 고통과 유혹의 거절과 십자가의 고통에 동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 고통, 주님이 당한 고통, 십자가의 고통에 동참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육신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이고 내적으로 따르라는 것으로 우리 안에 생명을 주신 그리스도를 영적으로 따르라는 것입니다. 이런 쉬운 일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안에 영으로 계시는 주님을 계속해서 따르려면 그를 위해 목숨을 버릴 각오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를 위해 목숨을 걸고 따르는 일은 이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지만 하늘에서는 그 상이 가장 큰 것입니다. 물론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전적으로 주를 따르는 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데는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세상 속으로 들어가 헐벗고 굶주리고 병들고 옥에 갇힌 자들과 같이 소외되고 버림받은 사람들을 돌보는 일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소자의 같은 자에게 물 한 잔 주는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찾아 그들의 형편과 사정을 도와주고 위로해 주는 일들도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 필요한 일이며, 이러한 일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사랑의 행위이며 하나님의 상급이 있는 일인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나타나는 공적이며, 이러한 공적을 따라 불심판 때에 하나님이 상급이 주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성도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굳게 세워져야 하고, 모든 재료들이 불타 없어지는 재료가 아니라 영적으로 굳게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터 위에 우리의 신앙의 건축물을 지어감으로 든든해 지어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재림날에 하나님의 심판대, 곧 불심판대에 서서 그 행한 대로 상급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따라 반드시 우리가 행한 대로 마지막 날 하나님의 상급이 있음을 항상 생각하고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 믿음 위에 든든히 서서 그분의 말씀을 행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하늘의 상급이 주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